아, 어제 도파민 때문에 잠을 못 이뤘어. 진짜 하루 종일 좀 기분이 좋은 날인 것 같아. 그래서 끝나고 나서 손흥민 관련 쇼츠 개 많이 뜨길래 그거 다 보고 잤어. 그래서 알고리즘이 완전 손흥민으로 지금 오염됐습니다. 너무 웃겨 이거. 근들근들 들까 말까 들까 말까 들까 말까 들까 말까. 우와! <laughs> 계속 이런 거 뜬다고 지금. 와 진짜 근데 끌어오르더라 진짜로. 아 나도 약간 뭔가 이렇게 트로피 나도 들고 싶다. 제 물컵으로 한번 해볼게요 지금. 오, 와! 행돌 우승! 저도 손흥민의 의지를 이어받아서 하여튼 오늘 레전드를 가봐야겠죠. 나도 멈출 수 없지. 첫판 가볍게 오멘으로. 조합 좋아요.
내 거야.
Nice. <laughs> 내 거야. <laughs> Nice. 출발이 좋은데?
출발 좋고.
헤미테게이? 싸우자 한번.
Mid 돼요?
Garage.
B smoke.
아이고 백상.
B smoke.
Smoke 연막 쳐줄게. 오 nice. 망상. 뭐야 오른쪽 있다.
아, 아이스 one, 아이스 one, 아이스 one.
팔아 팔아 팔아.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중앙에
C link 조심.
야 링크.
드론 출격.
뭐야?
Help, help! B. Nice.
오 다행이다. 이번에 진짜 A다.
저희 공박으로 올
뭘 생각을 안 하냐. B 조심. 켈비.
Walking, walking, walking.
와, Walking으로 들어왔다.
Rotate, guys.
2B, 2B. On back side.
스파이크 설치.
잠깐만, 왜? I can smoke B.
Backside, backside close, backside close.
아, 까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우와!
와, 개 아깝다. 이게 헤드에 안 꽂혀?
이거 잡았으면 바로 유튜브 각인데.
아, 아깝네.
너무 아쉽다.
아니 A 좀 와라 얘들아. A 왜 안 오냐고 너희들. 킬제공 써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인정.
Two window, two window.
Yeah, rotate, rotate.
Can you holding? 소바?
C, C, C.
아, C? 오케이, 오케이.
C 플레, 아, 플랜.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Get ready, get ready.
Wait, wait, we have camera.
달린다.
Let's go. Wait, wait, how many can kill everyone?
100 소바.
오!
Go, go, go. I watch this. Smoke and smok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알았어.
Smoke side, go to TP.
요.
If it's on
차례.
Nice.
Nice.
You trust me?
야야야야야.
오.
Good job, good job.
이번에 A 아닌 B.
아, 무조건 A인데 한번 올 때 됐는데.
오, 맛있다. 오, 맛있다.
망칠 곳은 없다.
C 밀어야겠다.
Nice no shield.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충전이 필요하다.
Nice. 아, 대시배시 맞아? 소바? 잘한다.
하, 도망치는 게 좋을걸?
You going in? Are you going in short?
아, 조졌네. 아, 잠깐만.
Go, brother.
아유, 그냥 연막.
저희 1 HP. 저희 1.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조이서림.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어떻게 보고 있을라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그림자 소환.
Yeah, flat. Maybe short.
요.
이거지?
클러치.
어우.
오퍼까지 주워주는 센스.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어제 보셨어요? 손흥민 우승하는 거?
아,
아, 축구는 관심 없으신가?
제가 예, 발이 다이아몬드라.
Can smoke?
<laughs>
할 거다. 지름길. 궁극기 준비.
오! <laughs>
아, 이걸 잡아?
다들 어디 숨어 있지?
아, 진짜.
아니, 무빙이 너무 웃기다 근데. Nice. 제 11CC가 근데 이런 목소리를 가지고 있었구나. 나 약간 뭔가 굵고 뭔가 점잖은 목소리일 줄 알았는데. 아이고, 이걸?
아쉽다.
제시베시 IGL please. I love you.
Omen, you plant A, C. Fake only, fake only. Go C, guys. I recon A long. Smoke heaven.
네 상대는 나다.
Smoke CT now. No garage.
I tag, I tag.
One more, more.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미쳤다 그냥.
제발, 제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저지구나. 비갔다. 제발 세시메시 형.
You don't see him? I see him.
오.
앞쪽을 정찰한다.
30초 남았습니다.
레전다이즈. 제버지. 제버지.
요.
와.
요. 요.
<laughs>
와.
So smart. You don't see him? I see him. 야, 대사도 그냥.
아, I action C.
Okay. I ready recon. Oh, they rotate, they rotate.
오, 이거 사운드?
Let's go, contact, Jet.
Smoke.
Smoke.
그림자가 간다.
Clear, clear, clear.
알 팔아. One heaven. 알 팔아. 오.
어이, 나 열받았거든.
Don't die, please.
클럽 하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오.
Nice. 어, 좋아.
Nice.
Same, same neon. I drone and ulti if I saw Sova.
오케이.
Someone cover us A short. Or maybe smoke.
아, I smoke here?
날아볼까?
Or watch, or watch.
I watch, I watch.
I tag.
지랄.
간다. 찌릿할 거다.
Smoke.
Just go, just go.
하나 backside.
He's blind, he's blind.
I think it's smoke, I think it's smoke. I think it's smoke.
Short, short.
Too short, too short.
Wait, wait.
좋네요.
One more, one more.
One mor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I watch A short. Watch the smoke.
Yep.
오.
Nice one.
Nice. 어, 저 제시비씨 형 오도 좋아.
확실히 IGL 있으니까 편하다.
또 IGL 해달라니까 또 해줘. <laughs> 그게 개웃기네. 랭크에서 진짜 열심히 하네.
Okay, wait, walk first. Hold, hold, hold. Neon first.
Let's go, let's go.
예, let's go. 괜찮으세요?
그림자가 간다.
예.
정찰 중.
오! Nice one.
Nice. Okay.
아예 팔아?
Post plant.
스파이크를 설치했다.
Nice. <laughs> 가가지고.
소바 half.
팔아, 팔아, 팔아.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왜, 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까지.
드론 출격.
Nice. Good job.
공격팀 승리.
왔다.
제버지. 잘하네.
게임을 찾았습니다.
오늘 어센트 좀 자주 하네.
이제 한 번 지면 <coughs> 쫑할까요?
오케이.
A 올 가능성 큰.
그림자 소환.
팔아, 팔아.
시야를 훔쳐주지.
Oh my god.
Oh my god.
Okay, okay.
그림자가 간다. 사라져라.
아, sorry, my miss.
One mid.
그림자가 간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뭐 있나요?
Mid, mid, mid. 아. 소바. Nice. 어우.
어우, 당연.
그래서 ulti here.
망상 안 깎게요, 그러면.
망상은 사이트로 가지.
쉬는 시간 끝. 가자. 저리 비켜.
지하 확보 중.
가자.
1대1로 겨루자.
망상 3, 2, 1, 슛.
도망칠 곳은 없다.
좋네.
왜 졌어? One mid push.
Slow slow. 맞대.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사실.
바로 앞에 저지 조심. Care 저지 조이.
우리 운반자가 그림자가 간다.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충전이 필요하다.
10초 남았습니다.
그림자 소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준비 완료.
어디 도망쳐봐라.
암플. 오!
아, 다행이다.
타이밍 개지렸다.
진짜. 오이.
요! 야, 맛있다.
공격팀 승리.
냠냠.
자.
구독!
구독.
구독!
구독.
구독!
구독.